위시가 어떻게 되십니까, 선생님?
유비 하후부인 제갈량이요.
아, 거거 갑시다.
거거.
갑니다. 짧고 빠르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융어.
장전 완료. 가자. 자, 유비, 하후부인, 제갈량입니다. 도대체 나는 뽑기에서, 아이고, 야야야야, 내가 화면 전환 누르다가 그만. 어, 너무 빨리 넘어왔어. 어, 용을 너무 빨리 보여줘. 용을 너무 빨리 보여주면 부끄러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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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원소가 나왔네요. 원소가 왜 나오지? 원소. 낚시 실패? <laughs> 아니, 선생님, 낚시도 어지간하셔야지. 타이밍 애매했어. 제가 이거 오비에스랑 여기 이 화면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게임 화면을 눌러주면서 자꾸 스피드하게 넘어가.
마일리지도 아닌 곳에서 제비님 계정 뭘 뽑을 리가 없음.
보고. 제갈량 모자 날아가는 게 님들한테 마운로 모자 날아가는 것만큼 나한테 그 효과가 있어. 너무 멋있어. 어? 어? 이미 어머, 아이, 저또 다 낚는다. 이 사람들 다 낚네 또. 뭔데? 어머! 어머! 누군데? 역해를 뽑았습니다, 여러분. 부인은 부인인데 간부인이 왔네요. <laughs> 간부인 있어요? 좋긴 한데, 좋긴 한데, 음, 좋아요.
내 있는 거.
음, 있는 거래요. 이거 뭐 조합이 안 뜨는, 컬렉션이 안 뜨는 거 보니까 있네요. 간부인이 나왔네요. 아이, 음. 뭐 자꾸 불러와. 어, 춤 또 추네? <laughs> 부인 나오면 유비 저 멀리 도망간다고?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요즘 그렇게 살면 큰일 나. 데려와, 데려와. 남편 데려와. 이것도 용인가?
화경이 간부인이라니.
아까 혹시 님들이 본 게 저 용이었어요? 그런가 보네요. 이리 오시오님, 그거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 황월령 나왔죠? 황월령. 황월령 뽕이 좋아. 싸움을 잡을 때 뽕이 아주 지려부르잖아. 부인 파티. <laughs> 여태까지 못 뽑았던 역해들을 오늘 다 뽑아주겠다. 최선을 다하자고. 부인 또 다 찾아왔네, 저 사람. 아이, 나 원참. 안 돼, 조심해. 그러다 그 중에 하나, 아니야, 그 부사에는 아니잖아. 부사에는 좀 함정카드다. 부사인 심했다. 부사인 나오면 님 배.
플라시보 반대말로 노시보라는 말이 있긴 한데.
노시범 또 뭐야. 오! 유심. 있었나? 아, 유심 나쁘지 않은데. 아, 유심도 좋은데. 유, 유비 나오라니까, 씨. 유심 말고 유비. 뭐 조합이 안 뜨네. 있나봐. 이 중복이 아니면 뭐가 떠야 되는데.
오성으로 나오면 등용하기가 아까운데.
아이, 나 원참. 없네요.
보고 예, 그때 계속 이렇게 달리셨으면은 모르는데 지금은 기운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안 됩니다. 음, 선생님 두 개가 춤추고 있습니다. 음, 스포 용뜸? 어, 용이 떴대. 여러분 용이 뜬답니다. 여러분 용이래요. 미래를 보고 온 사람들이 우리 용을 보고 왔습니다. 용만 떴다 그랬지 다른 말은 없었어요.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어, 강류가 이렇게 잘 나오냐. <laughs> 오늘은 명궁이 뭐가 되는 날인가? 아니 그럴 거면 태사자가 나오든가 차라리. 태사자도 명궁 아닙니까 여러분?
크크크크크크.
아니 이 명궁들 정신 못 차리지.
주변 인물만 잘 나온다.
아이 정말. 제갈량의 유산? 아이 유봉? 아니 유비 임마 자식들아. 유봉 말고. 아이씨 유자만 나오고 있어. 씨. 강류만 없다고요? 데려오세요. 남캔 기똥차게 뽑아드립니다.
이제 유선의 차례인가?
유선. <laughs> 아, 여기에서 이제 태의성 유선 안 나오지? 여기서는 안 나오죠. 야, 올돌고리 사성입니다.
기역기역여.
백연차 안 나오게 해서 나한테 맡긴다 이제. 야, 작은 제비한테 원보 많이 맡겨봤자 아무 의미가 없구나. 어? 원보 조금만 줘도 하후비 뽑아주면 사람들이 다 적은 원보로 저한테 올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 뽑기의 흐름은 제밥이 보여? 흥! 짜잔! 아니 너는 똥차가 너무 자주 오네요.
일단 용은 안 뜬 것 같다.
용은 안 떴나봐요. 진짜 조용한 거 보니까. 평라예요? 얘는 얘 춤 두 명 췄는데 B급이라도. 뭐 채팅창이 조용한 거 보니까 용은 안 떴나 본데. 허허허. 두마님 거는 잘 안 보입니다. 좀 자꾸 낚아 나를. 조은이요? 제발. <laughs> 이염이요? 리메이크 됐는데 C, C로 너는 참 너는 왜 그러냐. 조은 아니고요. 이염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염 안 써요. 우리 킹 시티오님께서 킹티오님께서 여러분의 오십 연차가 지루하실까봐 또 스페셜 또 합성을 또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야, 강류, 황월령, 왕평, 유봉으로 ACCC 합성 가겠습니다 여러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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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 A A A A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간부인, 간부인 A급입니다. 간부인 등의 이염 원소로 또 가요? 이걸요? 어, 어, 나 못 보겠어. 어, 어떡하지? 누가 나오니?